도라에몽은 제 마술 양탄자를 타고 가요.
오감 중 가장 빠른 발달을 보이는 것은 바로 청각입니다.
선생님은 마술 양탄자 위를 올라앉았어요. 마술 양탄자에
임신 오 개월 이후부터 외부의 소리를 듣고 육, 칠 개월 되면 엄마 아빠의 소리를 구분할 수도 있죠.
네, 기분이 아주 상쾌해요.
그런데 조그만 외부 소리는 청각신경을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. 엄마 목소리, 외부 소리는 고막과 달팽이관을 거쳐 청신경을 통해 대뇌 피질의 청각 영역을 훈련시킵니다. 하지만 아주 시끄럽고 큰 소음은 금물이라는 거 아시죠?